자, 해봅시다. Ready, ready. 이거 합심해서 하는 거 맞죠? 다행인지 불행. 야, 이 시카 이놈. 아, 뭐야, 나 죽었어. 뭐야? 뭐야? 헐, 대박. 헐, 다 죽었어? 진짜? 아니, 그래도 그렇지. 오랜만이에요. 어서오세요. 야, 쟤는 뭐야? 쟤 뭐야? 어머머머머. 오! 뭐야, 나 죽었어, 요. 야, 나 죽었어. 야, 저기 장난 아니다. 저기, 칠교님. 이 와중에 루찌 먹고 있죠, 지금? 야, 약간 이거 볼링 게임이네, 볼링 게임이야. 야, 돈 주워 먹는 거 봐라, 돈 주워 먹. 밀어. 우와. 질크. 볼적마다 적응이 안 돼. 질크래. 적응이 안 돼, 볼적마다. 아, 어떻게? 이거를 밀어서. 뭐야, 나 한 마리도 못 죽였어? 뭐야, 나 한 마리도 못 죽여. 자꾸 어랍쇼? 헐, 대박. 뭐야, 나 왜 한 마리도 자꾸 못 죽이지? 야, 나. 야, 저분 루찌 먹는 거 봐라. 어? 됐다. 뭐야, 얘 뭐야? 뭐야, 쟤 뭐한 놈이야? 야, 어렵다. 레디.
Ready.
뭐야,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아, 쟤 뭐야. 이렇게 때리는 거야? 어떡해, 어떡해. 야, 이거 껌다한테 죽으면 진짜 개망신이지. 뭐야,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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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 나이스. 뭐야, 죽었어? 아, 망신이야, 진짜. 망신이야, 진짜. 어이씨. 이리 와. 쳐줄게. 어. 아싸, 내 돈. 히히. 아, 다 저희 저긴데. 김시카, 김사부. 말은. 따다따다따다따다. 이번엔 뭐야? 뭐야, 돌? 돌? 웬 돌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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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나 뭐. 나 시카가 나 안 살려줄 것 같았어. 뻥차래. 야, 뭐야? 오, 나 죽었어. 뭐야, 김사부님도 죽었네? 저, 뭐지? 아니. 아니, 망신이긴 한데. 죽는데요. 아유, 죽어. 아유, 망신이야, 망신. 야, 우리 다 망신이야, 이거. 개망신. 한 판만 더 해보자요. 이거 한 판만 더 해보고, 틀린 그림 찾기 한번 해봅시다. 괜찮아, 세 명이서도 할 수 있어. 따따라따따. 바쁘신가 보다. 뭐야! 뭐야! 야, 우리더러 발컨이래. 자, 재밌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